책에서 여유를 담다. 책담. 책담에서 읽어드릴 이번 책은 알쏭달쏭하다가 기분이 묘해지고 급기야 이불킥을 날리게 되는 말, 참 눈치 없는 언어들입니다. 지은이 안현진, 출판사 월요일의 꿈. 안녕하세요. 책담입니다. 말이란건 참 희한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라는 속담이 어디까지 얼마나 적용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상대방과의 대화 중 사용하는 단어 하나하나에서 다 느껴지는 무게감, 진실성, 상대방의 성의 같은 것들이 너무나 크게 느껴지곤 합니다. 대화 중에 마음에 걸리는 표현과 단어가 들어가면 그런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그러면 왠지 꼰대처럼 보일 것 같고 다른 사람은 별 신경을 쓰지 않는 부분인데 나 혼자 유별난 것처럼 느껴질 것 같아서 그냥 속으로 삭이곤 했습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말과 단어를 잘 쓰는 건 아닙니다. 이 책을 들고 딱 두 꼭지를 읽고 나니 참 속이 시원하게 느껴졌습니다. 제목을 오히려 너무 소극적으로 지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했어요. 참 의미 없는 언어들이나 참 쓸데없는 언어들처럼 조금 더 세게 해도 좋지 않았을까요? 아무래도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들 중에는 습관적으로 쓰는 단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확한 의미 파악 없이 상대방이 들었을 때 어떤 의미로 받아들일지 생각하지 않고 쓰는 단어들. 분명히 많은 분들도 그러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는 내가 해줄게 입니다. 해줄게? 뭘? 지금 선심 쓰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하고 어떤 상황이던 상대방에게 채무감을 안겨주는 말인 것 같습니다. 기왕에 해주는 거 내가 할게 라고 말을 꺼낸다면 좀 더 분위기가 좋아질 텐데 말이죠. 여기에서 말하고 나니 속이 참 후련해집니다. 낭독을 듣고 계신 분들도 한 번씩 읽어보시고 우리가 사용하는 말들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나도 그랬다. 최근 들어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된 말이 있다. 바로 나도 그랬다라는 말. 우리는 이 말을 보통 상대방을 위로하려는 목적으로 건넨다. 당신이 겪고 있는 그 상황을 나도 유사하게 겪어봤고 지금 당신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한다는 의미로 말한다. 나 역시 이 말을 위로의 마음을 담아 제법 많이 했던 것 같다. 나는 최근까지 누군가 어려움을 겪는 부분을 털어놓으면 어떻게든 위로가 되어주고 싶다는 당찬 포부를 갖고 있었고 자연스레 어떻게 하면 위로를 잘할 수 있을지 많이 고민했다. 위로의 시작은 공감이라고 한다. 특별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상대의 처지를 이해하고 그 처지에 공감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다. 그래서인지 꽤 많은 사람이 타인이 어려움을 털어놓으면 자신이 그와 유사한 어려움을 겪은 적은 없는지 떠올리며 나도 그랬다라고 말하곤 한다. 나 또한 나도 그랬던 적을 생각해보며 상대방의 어려움에 공감하려고 노력했다. 그런데 이 나도 그랬다라는 말이 정말 위로가 될까? 이 의문은 요가 수련을 하면서 문득 떠올랐다. 요가를 오래 수련하면서 고난도 동작 아사나를 해보고 싶다는 욕심은 점점 커지는 데 반해 내 몸의 성장은 너무나 더뎌 답답할 때가 많았다. 그럴 때 선생님들께 조언을 구하면 대부분 대답이 비슷했다. 저도 그랬어요. 처음엔 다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 다 돼요. 처음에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매번 이렇게 비슷한 대답을 듣게 되니 뭐랄까 영혼이 없게 느껴졌다. 나중에는 정말 나와 비슷한 상황을 거치셨던 것인지 의문이 들기도 했다. 선생님 자신도 그랬다고 말씀은 하시지만 실제로 선생님은 나보다 태생적으로 유리한 신체 조건을 타고났던 것은 아닐까. 어려운 동작을 저렇게 우아하게 해내는 선생님이 정말 나처럼 뻣뻣했을까? 내가 정말 위로를 받았던 말은 나도 그랬다는 말이 아닌 도와주겠다는 말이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약수역 모처에 있는 요가원에서 지도자 과정을 들었다. 지도자 과정까지 이수하고 있는데 몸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아 무척 답답해하던 어느 날, 숙련자 대상 수업을 진행해 주시는 예진 선생님의 수업을 들은 뒤 성장이 너무 더딘 것 같다고 털어놓았다. 돌이켜보면 그쯤에는 내 고민에 대한 뾰족한 답이나 특별한 위로는 이미 포기한 상태였던 것 같다. 그런데 예진 선생님의 따뜻한 말씀은 나에게 그 어떤 말보다 큰 위로로 다가왔다. 몸은 결국 반복입니다. 처음 시작하셨을 때는 아마 몸이 굳어 있어서 더 빨리 풀리는 느낌이 들었겠지만 지금은 전보다 좋아진 상태니까 더 좋아지려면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답답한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을 의식하지 말고 처음보다 좋아진 본인을 바라보세요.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더 좋아질 겁니다. 많이 도와드릴게요. 흔히 위로의 정석이라는 나도 그랬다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었지만 많이 도와주겠다라는 말에 큰 위로를 받았던 기억은 아직까지 생생하다. 돌이켜보건대 많이 도와주겠다는 말에 위로를 받았던 까닭은 더 성장하고 싶어하는 나의 욕심과 의지를 인정하고 수용해 주셨기 때문이 아닌가 싶다. 많은 사람들이 위로에는 공감이 중요하다고 한다. 그러나 공감에 선행하는 것은 인정과 수용이 아닌가 싶다. 이런 경험도 있다. 최근에 내가 개인적으로 진행해 보려고 하는 해외 유통 프로젝트가 하나 있다. 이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친구를 찾아가 많은 조언을 구했다. 아무래도 나는 해외 유통이 처음이다 보니 모든 것이 막막했는데 친구는 이런저런 조언을 건넨 뒤 말을 덧붙였다. 나도 그랬어. 그런데 사실 별거 아니야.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하면 되는 일이었던 거지. 무척이나 따뜻한 톤으로 건넨 응원이었지만 나는 오히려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만 같았다. 나도 정말 친구처럼 모든 과정을 다 거치고 고난을 이겨내고 잔뼈가 굵어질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친구가 차근차근 알려준 조언들은 머리로는 이해했지만 내가 직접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엄두가 나질 않아 부담이 가득했는데 심지어 나는 잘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는 친구의 응원까지 들으니 부담감은 더 커지기만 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이 과거에 경험했던 바를 토대로 타인을 위로하려고 한다. 그런데 여기에는 큰 맹점이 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과거에 힘들고 어려웠다는 객관적 사실 자체는 백 퍼센트 기억하지만 그 당시에 경험했던 힘듦과 아픔의 강도에 대해서는 잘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것은 실제로 심리학에서 개념화한 현상인데 이를 공감 간극 효과라고 일컫는다. 공감 간극이란 인간의 인지적 편향을 의미한다. 쉽게 말해 과거의 어려움을 실제 겪었던 것보다 훨씬 수월했던 것으로 미화시키는 것이다. 생각해보면 이 현상은 실로 무서운 것이다. 힘듦을 이겨낸 사람이 힘듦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보다 더 냉소적인 태도가 된다는 뜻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을 한 이후로는 나도 그랬다 라는 말을 쉽게 할 수 없게 되었다. 정말 나도 그랬을까? 내가 힘들었던 것은 맞지만 나도 그만큼 그런 강도로 힘들었던 것일까? 나도 그랬다라는 말은 어쩌면 위로는커녕 상대방을 더 어려움에 빠뜨리는 말일지도 모르겠다. 힘 빼. 나는 대학생 때 학교 수업을 통해 골프를 처음 배웠다. 으레 스포츠 교양 과목들이 그렇듯 출석만 잘하면 에이 플러스를 따는 것은 식은 죽 먹기였다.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출석하며 골프채를 휘둘렀지만 실력이 좀 쌓였냐고 물어본다면 글쎄. 대학생 때이다 보니 주변에 골프를 치는 친구가 드물어서 수업 외에는 골프채를 잡을 일이 없었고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쌓은 골프 실력은 학기가 종료되자마자 퇴보하기 시작했다. 결국 몇 해 지나지 않아 한 줌조차 되지 않던 골프 실력은 비 맞은 모래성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인이 되자 주변 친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골프를 배우기 시작했다. 나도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 하는 마음에 집 근처 골프장에 등록해 열심히 연습하기 시작했다. 대학생 때 골프채를 휘둘렀던 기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전공 과목도 아닌 스포츠 교양 수업에 올 출석을 했던 성실함만이 남아 매일 퇴근 후 골프장에서 스윙 연습을 했다.
그런 나를 응원해 주려는 마음이셨는지 골프 코치님께서는 레슨 날이 아니어도 나에게 이런저런 지도를 해주셨는데 모든 수업은 단 한마디로 요약되었다. 힘을 빼세요. 힘 좀 빼시라고요. 힘을 좀 빼야 된다니까요. 힘을 어떻게 빼는 거죠? 아니, 그냥 힘을 빼면 되지. 뭘 어떻게 빼요? 내 딴에는 힘을 뺀다고 뺐는데 자꾸 힘을 빼라고만 하고 어떻게 힘을 빼는지 알려주지를 않으니 너무나 답답했다. 듣기 좋은 노래도 한두 번이라는데 자꾸 힘을 빼라는 소리만 반복적으로 듣다 보니 힘을 빼야겠다는 생각보다는 코치님은 힘을 빼라는 말을 누구보다 힘주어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알까? 하는 의문만 커져갔다. 그렇게 힘을 빼라는 말을 힘주어 말하는 삼 개월간의 코칭이 끝날 무렵 골프 연습장으로 향하는 발길도 끊어졌다. 만화 베르세르크의 주인공 가츠가 말했던가. 도망쳐간 곳에 낙원은 없다고. 골프 연습장에서 도망쳐간 수영장에서도 힘 빼라는 정체 모를 압박은 계속됐다. 마치 도플갱어처럼 수영 선생님도 회원님 몸에 힘 빼세요 라는 말을 반복하였다. 이쯤 되니 슬슬 짜증이 났다. 도대체 힘을 어떻게 빼는 건데? 사실 힘을 빼라는 건 진짜 고수들, 끝판왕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선생님들은 잘하니까 힘을 뺄 수 있는 거고 나는 초보인데 당연히 못하지. 왜 자꾸 힘을 빼라고 하는 거야? 요령을 좀 알려주든가. 물론 대단히 내향적인 나는 이 말을 입 밖으로 내고 싶은 마음의 힘을 빼고 혼자 간직하기만 했다. 그러다가 최근 요가 수업 시간에 힘 빼 라는 말의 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 선릉역에서 요가를 지도해 주시는 아르카 선생님의 두 번째 수업에 참여할 때였다. 수업을 시작하면서 아르카 선생님은 이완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라고 조용히 그러나 힘주어 말씀하셨다. 이완에는 용기가 필요하다. 나는 그때 무릎을 탁 치는 듯한, 조금 과장하면 머리에 벼락을 맞은 듯한 깨달음을 얻었다. 바로 그거였다. 내가 힘을 빼지 못한 이유는 용기가 없었기 때문이다. 골프공을 제대로 맞히지 못할 것 같다는 두려움 때문에, 물에 가라앉을 것 같다는 무서움 때문에 나는 힘을 빼지 못했던 것이다.
골프공을 못 맞춰도 상관없다는, 물에 가라앉더라도 문제없을 거라는 용기가 있었다면 몸에 애써 그렇게 힘을 주지 않았을 것이다. 삶을 살아가며 용기라는 말을 들으면 으레 주먹을 불끈 쥔 힘찬 모습을 떠올린다. 마치 이백 야드는 훌쩍 넘겨버릴 듯 힘차게 골프채를 휘두르고 마이클 펠프스에 빙의한 듯 힘차게 물결을 가르는 것처럼. 그러나 용기의 진정한 모습은 주먹을 불끈 쥔 힘찬 모습이 아니라 긴장을 내려놓은 담담한 미소일지도 모른다. 나는 현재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다. 멀쩡한 회사를 호기롭게 뛰쳐나온 나를 보며 용기 있다고 추켜 세우는 사람도 있지만 나의 현실은 겁먹은 모습으로 가득하다. 이런 모습은 특히 주말 내지는 빨간 날에 머리를 치켜든다. 회사원일 당시에는 빨간 날, 다시 말해 쉬는 날이 너무 좋았다. 아무 생각 없이 놀러 다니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그렇게 빨간 날을 만끽했다. 그러나 프리랜서가 된 지금은 빨간 날에 쉬면서도 마음이 불편하다. 정확히 말하면 불안하다. 내가 혹시 뒤처지는 것은 아닌지, 지금 내가 이렇게 여유롭게 쉬어도 되는 것인지 끊임없이 고민한다. 용기 없는 자의 이완은 그렇게 쉬면서도 못내 마음이 불편한 것이다. 주변에서 아무리 여유를 가지라고 힘을 빼라고 말해도 그게 어디 쉬운가. 그러나 이제는 힘을 빼라는 말이 조금은 다르게 들린다. 힘을 빼라는 말은 곧 용기를 가지라는 말과 같은 것이다. 이를 깨달은 뒤로 힘 빼라는 말을 용기 내 라는 말로 바꾸려고 노력 중이다. 주먹을 불끈 쥔 용기의 모습은 두려움과 긴장의 반대급부로 나타나는 것일지 모른다. 이에 대해 막연히 힘을 빼라는 말은 공감을 사기 쉽지 않다. 그렇다면 힘을 빼라는 말에 앞서 용기를 내보라고 말해보는 것은 어떨까? 몰라. 몰라. 아니야? 몰라. 일걸? 몰라. 자나? 오래전에 인터넷에서 재미있는 게시글을 봤다. 한국인의 언어 습관을 다루는 가벼운 유머였다.
그 가운데 대단히 인상 깊은 것이 하나 있었다. 많은 한국인이 어떤 질문을 받을 때 몰라 라고 말하면서도 결국엔 줄줄이 대답을 다 이야기한다는 것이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것이다. 철수 어디 갔어? 몰라. 화장실 간 것 같은데? 이런 것들. 느낌이 좀 오는가. 처음에 이 게시물을 봤을 때는 한국인들의 사소한 언어 습관을 잘 파악했다는 생각만 들었다. 돌이켜보니 나도 몰라 라는 말로 대답을 시작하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으니까 말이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그 게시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자꾸 떠올랐다. 한국인은 왜, 아니, 우리는 왜 진짜 하고 싶은 말을 하기에 앞서 먼저 모른다고 하는 것일까? 잘은 모르지만 아마도 면죄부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쓰는 게 아닐까 추측한다. 한마디로 몰라, 뒤에 따라오는 말이 틀릴 수 있다는 점을 넌지시 암시하고 실제로 틀렸을 경우에 까이는 것을 방지하려는 시도가 아닐까. 자신이 말한 것이 틀려서 비난 내지는 지적을 받게 되었을 때 그러니까 내가 모른다고 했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여지를 두는 것이다. 과거 컨설팅 펌에서 근무를 시작했을 때 나보다 먼저 컨설팅 펌에서 근무했던 친구가 이런 조언을 했다. 어떤 의견이 마음에 안 들거나 별로라고 생각되어도 대안을 제시할 수 없으면 그 의견을 까지 마. 처음 들을 때부터 굉장히 건강하지 않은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현실이 그랬다. 최근 들어 선배 컨설턴트와 저 이야기에 대해 의견을 나눌 기회가 있었다. 유능하디 유능한 그 선배는 저 이야기가 아주 합리적이라고 말했다. 컨설턴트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적이니 불필요한 논란이나 걱정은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그의 요지였다. 그 이야기를 떠올리며 왜 자꾸 몰라가 머릿속에 맴도는지 깨달았다. 아, 우리의 입을 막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몰라라고 면죄부를 먼저 던지게 만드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 사회구나. 우리는 시간과 효율에 집착하는 사회에 살고 있다. 따라서 시간과 효율을 낭비해서는 안 되기에 틀리는 것조차 용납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자신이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면 함부로 말을 할 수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모르는 걸 아는 채 하는 것은 당연히 바람직한 행동이 아니다. 어설프게 알고 있는 것을 맹목적으로 주장하는 것 또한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다. 하지만 확신이 부족하다는 이유만으로 입을 닫아야만 하는 사회는 너무 슬프다. 우리 모두 조금은 관대해져야 하지 않을까. 그냥 더 이상의 변화 없이 그 상태 그대로 그런 모양으로 줄곧 아무런 대가나 조건 또는 의미 따위가 없이 국어사전에 나오는 그냥의 세 가지 뜻 뒤에 하나를 덧붙이고 싶다. 그냥이란 집착하지 않고 매사에 공평하게 성의를 다하는 것. 어릴 때 대한민국의 전형적인 모범생이었던 나는 학창시절에 운 좋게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이 모인 환경에서 자랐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열심히 하는 자세에 높은 가치를 부여하게 되었다. 이와 맞물려 그냥 이라는 단어는 왠지 모르게 열심히 하지 않는다는 의미인 것처럼 느껴졌다. 뭐랄까, 그냥 해 라는 말이 약간은 성의 없게 들렸다고 할까? 그러나 요즘 들어 생각하기로는 그냥만큼 성의를 담아야 하는 단어가 또 있나 싶다. 무언가를 그냥 한다는 것. 그냥은 어떤 특별한 의도 없이 말 그대로 그냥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그냥이라는 단어는 대단히 독립적이다. 다시 말해 열심히라든가 성의 없이와 같은 단어와 충분히 같이 쓰일 수 있다. 가령 그냥 열심히 한다, 그냥 성의 없이 한다 와 같은 말들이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그냥의 반대말은 집착이다. 집착은 움켜쥐는 것이다. 무언가를 애써 움켜쥐려고 하지 않고 오롯이 성심성의를 다하는 것이 진짜 그냥 하는 자세라 믿는다. 그냥 하는 자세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은 에피소드가 있다. 이천십구 년 이월 말 회사를 그만뒀을 당시 나는 인생 최대의 몸무게를 기록하고 있었다. 회사를 그만두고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를 모조리 날려버릴 듯이 먹고 놀다가 그냥 언젠가부터 다시 운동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다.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즐겁고 재미있었기에 특별히 체중을 재보거나 하지는 않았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친구들로부터 살이 꽤 많이 빠진 것 같다, 보기 좋다 와 같은 피드백을 듣기 시작했다. 그때까지는 체중을 감량할 의도 없이 그냥 운동하고 그냥 먹고 그랬는데 그런 말들을 듣게 되니 왠지 마음이 동요되기 시작했다. 몸무게에 집착하기 시작한 것이다. 다른 일정으로 하루 운동을 못하면 뭔가 죄책감이 들었고 음식을 먹을 때도 은근히 칼로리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내심 목표 몸무게를 설정하기도 하고 운동하고 나서 체중계에 꼭 올라가 보기도 하고 그러던 어느 날 체중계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내가 목표 몸무게에 딱 도달하면 뭐가 달라지는 거지? 그 다음부터는 내가 운동을 안 할 건가? 내가 목표한 몸무게에 도달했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을 것이다. 나는 운동이 좋아서 하는 것이고 살이 빠지는 것은 그에 따라오는 결과일 뿐이다. 이렇게 마음을 달리 먹으니 훨씬 마음도 편해지고 운동도 여전히 그냥 부담 없이 할 수 있게 되었다. 돌이켜보면 나는 굉장한 집착형 인간이었다. 나만의 기준이나 계획, 목표를 세우면 그것에 굉장히 집착했는데 요즘은 그냥의 철학을 실천해 나가고자 한다. 뭘 그리 애써 움켜쥐려고 할까? 그냥 하면 될 일인데.